이런 분께 이 책을 추천드려요.
대한민국 경찰 사용 설명서를 직장인의 입장에서 담담하게 적어보았습니다.
저는 경찰이라는 회사에 근무하는 직장인이며 또한 사회의 구성원이자 가족의 일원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과 똑같이 생존과 자아 실현을 위해 회사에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가끔은 회사에 나가기 싫다고 투정 부릴 때도 있고 커피 한잔하며 농땡이를 칠 때도 있습니다. 이 책은 경찰이라는 직장 생활에 포인트를 둔 MZ세대의 회사 생활 분투기입니다.
저도 형처럼 경찰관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공부만 하면 누구나 경찰이 될 수 있습니다.
경찰은 항상 위험을 마주해야 하는 직업이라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죠.
저는 영웅이 아니에요. 그저 남들보다 조금 더 용기가 필요한 직장이기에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사람에 대한 불신은 경찰관에게 뗄래야 뗄 수 없는 직업병과 같습니다. 하지만 그 불신 역시 사람에 의해서 없어지기도 합니다.
경찰은 알게 모르게 많은 권리를 포기하고 살아갑니다. 이들의 희생이 당연하게 여겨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경찰이라는 회사에 투신한 경찰관들은 오늘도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저는 경찰관이자 보통의 사람으로 오늘도 경찰서로 출근합니다.